겨울철 운전 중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차가 그대로 밀려버리는 아찔한 상황, 모두 한 번쯤은 경험해 본 적 있으실 텐데요. 단단히 얼어붙은 노면에 블랙아이스까지 더해지면 운전자는 예측하기 어려운 순간들을 훨씬 더 자주 마주하게 됩니다. 이런 조건에서는 차량의 제동 시스템, 각종 주행 보조 장치도 중요하지만 노면과 직접 맞닿는 타이어의 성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겨울 도로에서 가장 확실한 안전장치가 되는 윈터 타이어의 모든 것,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겨울철 사고는 차가운 기온과 눈 얼음이 함께 만들어내는 미끄러운 노면 때문에 주로 발생합니다. 기온이 떨어지면 일반 타이어는 단단해져 접지력이 급격히 낮아지고 여기에 눈까지 더해지면 차량이 쉽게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이죠. 윈터 타이어는 이러한 환경에서 제 성능을 발휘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특수한 실리카 컴파운드는 영상 칠 도 이하에서도 말랑말랑한 고무 상태를 유지해 얼어붙은 도로에서도 노면을 단단히 잡아줍니다. 또한 촘촘하게 설계된 tread 구조는 접지력을 한층 강화하며 V형 패턴은 눈과 빗물을 빠르게 배출해 수막 현상을 효과적으로 방지합니다. 실제 테스트에서도 차이가 확연합니다. 눈길에서 일반 타이어 대비 윈터 타이어는 제동거리가 절반 가까이 짧았고 빙판길에서도 더 안정적인 결과를 보였습니다. 따라서 윈터 타이어는 눈이 오기 시작하면 바꾸는 것이 아니라 온도가 떨어지는 시기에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단순한 눈길뿐 아니라 기온이 낮은 겨울철 도로 전체에서 필요한 안전장비이기 때문이죠. 기억해야 할 점은 전륜, 후륜, 사륜에 관계없이 네 바퀴 모두 같은 제품으로 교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앞뒤가 다르면 접지력 차이로 차량 밸런스가 무너져 오히려 더 위험해질 수 있거든요. 윈터 타이어를 고를 때는 공식 마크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엠 플러스 에스 표기는 질척거리는 눈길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한다는 의미입니다. 타이어 옆면에 산 모양 속 눈송이 마크가 있다면 국제 기준을 통과한 윈터 타이어예요. 또한 인증 기준을 충족하는 것은 물론 아우토빌트 알라드, 타이어 리뷰, 아데아체 등 글로벌 테스트 기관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은 제품을 선택하면 겨울철 주행 안정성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윈터 타이어로 교체한 뒤에는 반드시 휠 밸런스와 휠 alignment를 함께 점검하세요. 겨울에는 공기압이 자연스럽게 떨어져서 접지력이 약해질 수 있으니 권장 공기압에서 약간 높은 수치로 유지하면 더 안전해요. 눈이 많이 내린 뒤 바로 녹은 슬러시 구간을 주행할 경우 가장 미끄러운 환경이기 때문에 속도를 충분히 줄이고 앞차와의 거리도 넉넉히 유지해주세요. 급격히 추워진 날씨에 모두 저마다의 겨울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겨울철 도로는 수많은 변수가 숨어있기에 자동차에도 이에 맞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철저한 점검과 윈터 타이어 교체를 통해 다가올 한파 속에서도 언제나 안정적인 주행이 이어질 수 있도록 한국타이어가 함께하겠습니다.